자, 안녕하십니까. 지프에서 10년째 전국 판매 1등을 유지하고 있는 청담전시장 이우진 팀장입니다. 자, 늘 제가 차량을 판매하면 사후관리를 가장 중요시하게 말씀을 드리고, 또 어떤 사후관리든 일단 저에게 먼저 여쭤보시고 이 센터 방문이라든지 예약이랑 그 다음에 캐리어 서비스, 뭐 보증 관련 문제, 소모품 문제, 이런 부품까지도 전부 다 직접 진행을 해드리고 있고요. 특히나 또 센터에서 이렇게 받기 조금 힘든 대차 서비스까지도 저는 이제 개인 제 대차로 회원님들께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올려드릴 지프 영상은요, 바로 그 A/S 혹은 보증에 관련된 부분을 정확하게 잘 모르고 차량을 구입하시는 경우가 많아서 차량을 구입을 하려고 하시는 분도 영상을 꼭 보셔야 되고, 그 다음에 구입을 하신 분들은 당연히 보고 알고 계셔야 할 내용들을 영업사원들에게 전달받지 못한 내용들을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한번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간단하게 요약을 조금 해 놓았습니다. 지금 지프 차량을 이제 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통산 한 4,000대 정도 이상을 판매를 했기 때문에 뭐 10년째 타시는 분도 있고 5년째 타시는 분도 있고 1, 2년 되신 분도 있고 엊그제 구입을 하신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알려드리고 싶은 건, 여기 보시면 저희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요, 지금 현재 지프, 내가 구입을 하려고 하는 혹은 내가 구입을 한 지프 자동차가 과연 전시장이 몇 개고 센터가 지금 현재 몇 개인지 정도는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총 20군데, 제주도까지 20군데의 서비스 센터를 지프 코리아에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 숫자면 사실은 굉장히 많은 이 서비스 센터를 수입차 치고는 보유하고 있는 거고요. 실제로 뭐 각 여기 보시면 지도 보시면 거의 대부분의 지역에 다 하나씩은 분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서비스 센터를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 특히나 제가 있는 지프 청담전 시장에서 운영하고 있는 성동구의 렉스모터스, 이쪽이 이제 가장 메인 서비스 센터로 테크니션 규모도 가장 크고, 그 다음에 1급 공업사로 도장 부스까지 가지고 있는 이 서비스 센터가 되겠습니다. 중요한 건 일단 기본적으로 서비스 센터는 다 이용은 가능하세요. 근데 각 지역마다 서비스 센터 규모나 혹은 테크니션의 뭐 숫자 이런 부분에서는 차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뭐 그 부분까지도 꼼꼼하게 알아보시고 방문을 하시는 걸 권해드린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쪽에 보시면 차량이 저희가 2022년 생산분이 있고 그 이전 이후로 나눠집니다. 보증기간이요. 기본적인 보증기간은 powertrain이라고 하죠. 3년 또는 6만 킬로가 이제 2022년 이전 모델들, 그러니까 21년까지죠. 그리고 22년도부터는 3년 또는 10만 킬로로 총 4만 킬로가 차이가 발생을 했습니다. 이 부분 본인의 차량이 언제 구입을 했고 얼마나 보증을 받을 수 있는지는 꼭 알고 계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보증 기간은요, 등록증 사진 보시면 등록증 등록한 날짜 바로 전날까지입니다. 저 등록 이거 언제 끝나요? 보증기간 언제 끝나요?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바로 등록증 보시고 아, 등록한 날 전날까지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바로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저희는 일반 보증하고 그 다음에 파워 maintrain 보증하고 전부 다 같이 3년 또는 5만 혹은 3년 또는 6만 또는 3년 또는 10만 킬로로 보증이 됩니다. 소모품만 빼고 일반 보증, 그 다음에 powertrain 다 같이 보증이 되니까 그거 따로 구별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다만 이 보증을 받을 때 조금 주의하실 경우가 바로 기스 혹은 본인 과실, 이거는 어디든 다 마찬가지겠죠. 본인 과실이라든지 혹은 외부 기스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보증이 불가합니다. 이 부분 미리 알고 계시고, 모르겠다 그러면 저한테 그냥 사진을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보증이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 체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나는 3년하고 10만 킬로가 조금 6만 킬로 타시는 분들이 조금 적은 것 같다, 조금 더 길게 했으면 좋겠다, 이런 부분 때문에 보증 연장 프로그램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보증 연장 프로그램은 지금 3년 또는 6만 킬로 타신 분들은요, 5년 10만 킬로로 연장을 해드리는 서비스입니다. 5년 10만 킬로 가까이서 한번 보여주시고요. 그 다음에 22년 이후 보증은 어차피 10만 킬로이기 때문에 2년만 연장을 해서 똑같이 최종적으로는 5년 10만 킬로에 연장을 해주는 이 연장 보증 프로그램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공식 딜러 전시장에서 판매된 신차 및 보유차고요. 직수입 차량은 안 됩니다. 직수입 차량은 불가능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게 보험 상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무조건 무조건 바로 저희 지프 공식 코리아가 보증 연장을 해주는 게 아니고 보험사에 가입을 해서 해주는 거기 때문에 보험사에 가입을 할 때 제외되는 조건이 조금 있어서 이 가입 제외 조건을 꼭 읽어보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렌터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영업용 차량 안 됩니다. 그리고 뭐 이제 서비스 센터를 이용하지 않은 개조 차량들 좀 어렵고요. 사고 이력 차량도 불가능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전부 다 보증 연장을 할 때 이제 체크를 먼저 하기 때문에 혹시라도 개조를 할 수도 있거나 뭐 이런 차량들은 미리 사전에 보증 연장을 신청을 해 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게 팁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그렇게 하는데 이제 두 가지가 있어요. 3개월 이내 차량 구입, 신차 구입을 하고 3개월 이내나 5,000km 이내, 이 안에 보증 연장을 신청하면 30만원 정도 할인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보증 연장은 이 기본 보증 3년 또는 6만, 3년 또는 10만 킬로 안에 하시면 가입은 돼요. 언제든지 다 돼요. 보증기간 안에만 가입하시면 돼요. 근데 보증기간 끝나서는 가입이 안 돼요. 그런데 이제 좀 일찍 3개월 신차 구입하고 3개월 이내 혹은 5,000km 이내에 구입을 하면 30만원 정도 할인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금액 나와 있거든요. 가까이서 이제 이 구독자 회원님들이 한번 보시면서 금액 체크하실 수 있도록 한번 보여주세요. 레니게이드 뭐 140만원, 150만원에서 180만원 정도, 그 다음에 컴패스 140만원, 175만원, 그랜드 체로키 180만원, 220만원, 그 다음에 랭글러 150만원, 180만원, 지프 체로키 140만원, 170만원, 210만원 해서 총 150, 140부터 200만원 정도까지 이 보증 연장 프로그램을 가입을 하실 수가 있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보증 연장은 지프 공식 서비스 센터에서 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것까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자, 마지막으로 저희 그리고 또 소모품 보증도 있습니다. 저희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일반 보증하고 그 다음에 powertrain 보증은 다 여기 해당되고, 소모품은 따로 1년 또는 2만 킬로만 저희가 해당이 됩니다. 뭐 예를 들어 전구류, 와이퍼류, 그 다음에 브레이크 패드, 라이닝 뭐 이런 부분들 있죠. 이런 부분들은 다 소모품 보증으로 들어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서 이거 넘지 않도록 이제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엔진오일은 지금 현재 신차 구입을 하시면 5장 공식 서비스 센터 아무 데서나 이용을 할 수 있는 5장이 기본 쿠폰이 제공이 되고 있고요. 5장이 다 사용이 되면요, 여기 서비스 센터에서 2회 교환권은 10% 할인, 3회 교환권은 20% 할인, 1회 교환은 20% 할인, 이런 식으로 몇 가지의 상품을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이건 역시도 가까이서 본인 차량이 어떤 차량이고 그 차량에 관련된 금액이 얼마 정도 하는지 한번 직접 보실 수 있도록, 여기 지프가 여기까지겠네요. 레니게이드 뭐 1.6, 2.0, 2.4 모델들 대략 3회 쿠폰 샀을 때 70만원 정도 구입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예를 들어 요즘 나오는 차량으로 한번 볼까요? 랭글러 같은 경우 랭글러 2.0은 아직 나와 있지가 않나요? 랭글러 2.0은 지금 현재 없네요. 없고, 왜냐면 아직 보증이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없는 것 같아요. 컴패스 2.4 모델도 뭐 50만원 정도 하는 것 같고요. 여기 있네요. All New 랭글러 56만 8천원, 3장 쿠폰이 56만원 정도 되고요. 글래디에이터도 비슷한 가격인데 60만원 정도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그랜드 체로키 WK 모델 70만원 정도의 새 쿠폰 구입 가능하니까 여기 지프 홈페이지에서 금액 확인해서 센터에서 내가 원하는 걸로 2회 교환권 혹은 3회 교환권, 1회 교환권으로 나눠서 구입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렇게 프로그램도 있으니까 제가 이번 영상 보시고 확실하게 아실 수 있도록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이 이제 튜닝 보증이에요. 기본적으로 튜닝 보증은 안 되는 걸로 알고 계시죠? 맞습니다. 개조는 저희 공식 서비스 센터에서 작업한 것 외에는 따로 그 부분에 작업이 되어 있는 경우에는 센터에서 보증을 받지 못합니다. 그 부분 미리 말씀을 드리되, 이제 여기에서 안내자 혹은 차량 관리가 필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제가 AS를 직접 예약을 하고 직접 남겨드리고 안내를 다 해드리기 때문에 행여라도 센터 가기 전에 혹시라도 보증에 문제가 있을 만한 뭐 사유가 있다면 미리 사전에 그 부분을 고지를 하거나 제거를 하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고객님이 불편함 없이 받으실 수 있도록 다 준비를 해 놓거든요. 근데 그거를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가서 이거 작업되어 있네요 하면 이제 그때부터 보증을 못 받게 되는 거예요. 이 부분이 굉장히 위험한 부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꼭 차량 관리를 맡겨주시는 게 좋고, 저한테 구입하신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면 꼭 AS는 제가 잡을 수 있도록 저한테 말씀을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오늘 저희 지프 차량 타시는 분들을 위해서 사후관리로 이 보증 관련 내용 영상 찍어 보았습니다. 궁금하신 건 또 이 팀장에게 여쭤보시고요. 항상 좋은 사후관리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